골키퍼 안 들어왔다 아직. 서, 서 있는 거 그냥 하고 있어. <laughs> 나가지 말고. 아, 패스 와줄러. <laughs> 둘이 같이 가면 안 되지.
어, 아유.
아이고, 이. 발 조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저 저래가 안 나가는 기다 내가. <laughs> 니가 텅텅 비잖아. 오미 오미.
어우, 나이스 킵.
어, 나이스 킥. 업 최고.
아, 좋았다. 받아야 돼.
혼자다 혼자다.
성진아! 다시.
저 또 또 또 골대 앞에 또 들어간다. 와, 속골. <laughs> 창원이 거 어디?
볼, 볼. 창원이 형 건데, 이거.
뒤에 봐줘야 돼. 창원아 혼자 나가 있으면은. 아, 덕후이다. <laughs> 창원이 창원이 불러라.
오, 무슨.
창원 백. 창원 그냥 백. 창원 그냥 백. 창원 그냥 백.
천천히, 천천히. 너무 힘들다, 힘들다, 지금. 그래, 존나 힘들다.
<laughs> 템포 조절 못한다 이 사람들.
천천히. 조절, 조절. 뒤로, 뒤로.
성진 성진.
구, 청구.
성진로 나와야 돼. 성진로 나와야 돼. Good good.
아, 좋다. 어, 뭐, 잘한다.
너무 너무 따라 너무 따라가야 돼. 성진 성진.
저기까지 뛴다고? 아이씨. <laughs> 아이씨. 아.
백 창원.
용현아!
벌려 돌아 창원 몸 돌려.
혼자. 안으로.
호흡하고 호흡하고 돌리라 돌리라 호흡해라.
천천히, 천천히. 차분하게.
덕권하고 주고받고 덕권하고 주고받고 또 주고 또 받아 성진 또 받아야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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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나간 척하면 다시 받아. 나간 척하면 다시. 오. 아, 진짜 힘들다, 이거. 고마워, 고마워.
끝까지 끝까지 창원 끝까지. 창원 뒤에 그거 차고 보내고 뒤에.
창원 백, 창원 그냥 내려야 돼, 센터로. 창원이 내려야 돼.
돌아. 해봐.
과연 혼자, 혼자.
해봐.
굿마무리, 굿마무리.
나라. 나온다.
하고 싶은 것 같은데. <laughs> 안 되면 쉬어, 안 되면 쉬어.
아니야, 쉬어.
며칠 쉬어야 돼, 며칠 쉬어야 돼. 한 삼 일 쉬면 괜찮아진다, 근데. 최고 들어가야 돼, 최고 들어가야 돼.
아, 왼쪽이 없다, 왼쪽이 없다.
에헤이, 저, 그 타이밍인데. 발 조심 다친다, 저거. 창원아, 사이 나와야지. 그걸 둘 다 가잖아. <laughs> 저 먹어! 저 먹어! 아, 안 가돼, 안 가돼. 바모스 간다. 안 가돼, 안 가돼. 어? 창원아, 앞으로 쉬기로 했잖아. 호흡, 호흡, 창원이 호흡. 밟아야지, 창원이. 창원이 밟아야지. 다치, 다치, 안 다치게. 나이스, 창원이 좋아. 어? 내가 지금 카메라맨인데. 아, 나이스, 창원 좋아. 왜? 들랑 뛰고. 들랑 뛰고. 나가라, 왜 들어왔는데? 심판 안 배웠나? 센터, 센터, 어, 나이스 킥. 쌤, 조금 쌤. 조금 오 미터, 최고, 최고 오 미터.
양이요. 마무리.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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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혜성아 나가. 미안 미안 미안. 어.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우리.
삼 대 삼 대 삼 대. 아, 못 날 뻔했다. 어, 놀라라.
덕분 불안하다, 덕분 불안하다.
아, 존나 힘들어.
저 허 가자, 허 가자.
최대한 많이 돌아주자 그리고. 야, 이락이. 이락. 붙었다 뒤에.
써, 써, 써.
중이. 아, 힘이 없다, 힘이 없다.
아니야, 다시
앞에 놔주자, 앞에 놔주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빨리 내려, 어꾼이 형 빨리 go go go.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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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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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자.
오, 오, 오.
연결 연결 연결.
오.
다시 움직여. 준, 그렇지.
밟아주려다.
오! 혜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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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게 주 타이밍.
아니 양이 형.
혜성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어꾼 good.
Good, good, good.
최고현, 최고현. 최고현.
아니 좋아. 가가가. 어 세라. 또 됐다. 혜성아. 간다. 안돼.
아,
안돼 안돼.
어이, 집중, 집중, 집중. 최고, 최고. 최고. 최고.
혜성 잘 봐야 돼 계속. 어야. 돌아. 혜성아 나 찬영이 뒤에.
그렇지. 최고, 자리.
지금 들어가야지. 그렇지. 안 다치게.
제가 현성이랑 문좀 리턴. 에이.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지금 가야 돼, 가야 돼.
아.
이거 이거 보셔야 돼. 이거
현성이 good. 현성이 좋아.
미안 미안.
안 좋아.
앞에 잘할 거다 했습니다.
기다려봐. 지훈아 여기 지훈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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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어 들어가야지.
자, 잡아줘 잡아줘. 막아야 돼, 살려야 돼. 받아줘. 미나가 한쪽 와봐. 오케이.
천천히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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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혼자 해봐.
됐다. 지나가. 어 나갈게.
예, 명준이, 명준이.
잘 잡아라.
반대, 반대. 너무 좁다, 너무 좁다. 넓게, 넓게.
와. 있어요 앞에. 조금 앞에.
명준 재고 나오지.
기다려.
명준 뒤 하나.
이낙이 버티고 있네. 이낙이. 아니다 아니다. 또 거기서 해야 된다. 꽉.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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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넓게.
야 찬영이 형.
겹친다, 위에 겹친다.
아 미안. 어, 너무 웃기는데. 죄송합니다. 미안 미안 미안. 아씨.
어 뭐야? 어, 나 줘. 나, 나 믿고 줘. 어, 야, 들어와서 좀 줘야 된다.
뒤에.
야! 반대가. 키핑. 거기까지. 가자. 최고. 야, 니 혼자다.
갑니다, 갑니다. 둘 갑니다, 둘.
어.
안 다치게.
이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나가. 이나 기다려봐.
혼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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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편이야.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씨.